안녕하세요. 미래주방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제 일 탄에서 어, 급식실 바닥공사, 트렌치 주변 매지공사, 어, 오늘을 이 일차인데 얼추 마무리가 되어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여기는 세척실이고 이틀 동안에 트렌치 주변에 음식물 찌끄러기가 끼어서 악취가 난다 그래서 겨울방학을 맞이하여서 트렌치 주변에 매지공사를 해보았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네요. 이거는 세척실, 세척실입니다. 이 학교가 커가지고 엄청나게 힘들었습니다. 다음은 조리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조리실이고요. 여기는 솥단지 앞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전처리실인데 이제 막 마무리 작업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해서 미장을 하고 있죠. 이상 끝.